안녕하세요, 스포브이입니다. 최근 당첨 내역이며 매일매일 고배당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신뢰 높은 확실한 분석으로 좋은 결과 꾸준히 만들어가 봅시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하나은행 비엔케이썸입니다. 하나은행은 이이지마, 김정은, 양인영으로 이어지는 중심축을 바탕으로 하프코트에서 안정적인 공격 흐름을 만드는 팀입니다. 이이지마는 외곽과 돌파를 모두 갖춘 가드로 하이픽에서 수비를 흔들며 공격의 출발점이 됩니다. 김정은은 엘보와 포스트를 오가며 패스각을 열어주고 이이지마의 공간 창출과 자연스럽게 연계됩니다. 양인영은 골밑에서 리바운드를 장악하며 세컨 찬스를 꾸준히 만들어 하프코트 생산성을 끌어올립니다. 이 삼각 구조가 맞물리면 페인트존에서 힘을 앞세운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가능합니다. 비엔케이썸은 스나가와와 이소희를 중심으로 한 백코트 화력이 강점이며 빠른 템포 전개에 능한 팀입니다. 스나가와는 속도와 핸들링을 기반으로 트랜지션을 주도하고 이소희는 외곽에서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슈팅 옵션을 제공합니다. 김소니아는 미드레인지와 인사이드를 넘나들며 공격폭을 넓히지만 골밑 높이에서 부담이 큽니다. 프런트코트 두께가 부족해 리바운드 싸움에서 불리하고 세컨 찬스 허용 위험이 지속됩니다. 백코트 화력은 강하지만 페인트존 저항력이 약해 흔들릴 가능성이 높은 구성입니다. 이 경기는 가드 화력보다 골밑 높이 차이가 승부에 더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하나은행은 이이지마의 볼 핸들링과 김정은의 하이로 연결, 양인영의 림 장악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안정적인 공격 루트를 만듭니다. 비엔케이썸은 외곽에서 점수를 쌓더라도 리바운드 열세가 누적되면 수비 로테이션이 무너지고 템포 유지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후반으로 갈수록 골밑 경합은 더욱 무거워지는데 이 흐름에서 하나은행이 우위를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종합하면 세컨 찬스와 페인트존 장악력에서 앞서는 하나은행이 전체 기대값에서 더 안정적인 팀으로 평가됩니다. 튀니지 시리아입니다. 튀니지는 중원 장악력을 중심으로 경기를 지배하는 팀이며 이번 대회에서 우승을 노릴 만큼 전력이 단단합니다. 스키리와 라이두니의 조합은 공수 전환과 압박 대응에서 확실한 우위를 만들고 음사크니의 노련함이 공격 전개에 안정감을 줍니다. 초반부터 점유율을 높이며 시리아의 수비 라인을 흔들 가능성이 크고 기술과 경험 모두에서 앞선 흐름을 가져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력 우위를 바탕으로 경기 주도권을 장악하며 조별리그 일 위 향한 첫걸음을 확실히 노릴 전망입니다. 시리아는 전력의 열세에도 끈질긴 수비와 투지를 바탕으로 이변을 노리는 팀입니다. 라인을 깊게 내리고 밀집 수비로 버티며 빠른 역습으로 튀니지 뒷공간을 겨냥하는 형태가 예상됩니다. 수비 조직력이 강화되었지만 중원 압박에서 버틸 시간이 길어질수록 체력 소모가 커질 수 있습니다. 승점 확보가 가장 현실적인 목표이며 최소 무승부를 통해 토너먼트 진출 가능성을 이어가려 할 것입니다.
이 경기는 전력과 경험에서 앞서는 튀니지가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리아가 끈질긴 수비로 버틴다 해도 튀니지 중원의 기술과 점유율을 구십 분 내내 막기에는 한계가 보입니다. 환경 적응도에서 유리한 튀니지의 빌드업이 꾸준히 기회를 만들며 경기 분위기를 끌어갈 전망입니다. 종합하면 튀니지가 실점 없이 안정적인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더 높은 매치업입니다. 스포브이 픽 받는 법입니다. 채널 상단 링크 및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조건 같은 거 없으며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승률 높은 제 실제 분석과 조합 편하게 받아보세요. 물어보는 건 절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카타르 팔레스타인입니다. 카타르는 홈 이점을 앞세워 조직적인 패스 흐름과 강한 공격 템포로 경기를 주도할 팀입니다. 아피프의 창의적인 전개와 알모에즈 알리의 문전 마무리는 카타르가 가진 가장 확실한 득점 공식입니다. 초반부터 점유율을 높이며 팔레스타인의 수비 라인을 흔들 가능성이 크고 전체적인 전력에서도 여유가 있습니다. 우승을 목표로 하는 만큼 첫 경기부터 공격적인 운영을 유지하며 다득점을 노릴 전망입니다. 팔레스타인은 전력 열세를 조직력과 투지로 보완하며 두 줄 수비와 역습 중심의 전략을 사용할 팀입니다. 다바그의 스피드와 결정력은 카타르가 라인을 올렸을 때 뒤 공간을 노릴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공격 옵션입니다. 수비 집중력을 유지하면 초반 일부 구간에서는 흐름을 끊어낼 여지도 있지만 장시간 버티기에는 부담이 큽니다. 팔레스타인은 현실적으로 승점 확보를 목표로 하며 역습 한방에 기대를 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경기는 전력차와 홈 이점이 동시에 작용해 카타르가 안정적으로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팔레스타인의 투지가 버티더라도 카타르의 지속적인 압박과 기술 수준을 구십 분 동안 막기에는 한계가 보입니다. 아피프의 전개와 알모에즈 알리의 마무리가 꾸준히 기회를 만들며 주도권은 카타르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큽니다. 종합하면 카타르가 경기 전반을 통제하며 승점 삼 점을 가져갈 가능성이 더 높은 매치업입니다. 볼로냐 크레모네세입니다. 볼로냐는 사 이 삼 일 기반으로 점유와 전진 압박을 병행하며 후반으로 갈수록 세컨드 라인이 공격적으로 올라서는 특징이 있습니다. 오르솔리니의 측면 침투와 cutback 패턴이 자주 나오고 임모빌레는 박스 근처에서 세컨드볼을 바로 마무리하는 결정력이 강합니다. 오드가르드는 하프 스페이스에서 템포를 조절하며 박스 앞 공간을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전체적으로 홈에서는 측면 돌파와 cutback 이후 세컨드라인 마무리가 핵심 패턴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크레모네세는 삼 오 이로 수비 라인을 낮추고 중앙을 좁히는 방식으로 버티는 팀입니다. 보나촐리는 박스 안에서 버티는 역할이 강점이지만 활동 반경이 넓지 않아 고립 위험이 있습니다. 오케레케는 넓게 움직이며 돌파를 시도하지만 라인이 내려가면 관여가 줄어듭니다. 중원은 수비 지원 비중이 높아지면 전진 패스가 끊기기 쉬워 전환 속도가 느려지는 약점이 드러납니다.
이 경기는 라인을 끌어올리는 볼로냐와 쓰리백으로 버티는 크레모네세의 대비가 뚜렷한 흐름입니다. 볼로냐는 후반으로 갈수록 오르솔리니의 돌파와 cutback, 임모빌레의 하프스페이스 침투가 맞물리며 박스 주변에서 슈팅 볼륨을 꾸준히 늘릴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크레모네세는 세컨드볼 대응 속도가 시간이 갈수록 떨어질 위험이 있어 안정적인 버티기가 쉽지 않습니다. 역습 한방은 가능하나 지속적인 위협은 제한적일 전망이며 전체적인 경기 흐름은 볼로냐가 주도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버밍엄시티 왓포드입니다. 버밍엄시티는 사 사 일을 기반으로 후루아시의 침투와 그레이의 돌파를 중심으로 전개 속도를 높이는 팀입니다. 후루아시는 라인 사이 침투와 빠른 마무리가 강점이며 그레이는 측면에서 속도를 붙여 중앙 채널을 열어줍니다. 백승호는 전진 패스와 중거리로 상대 라인을 뒤로 밀어내며 공격 템포를 끌어올립니다. 전체적으로 중원에서 방향 전환 후 바로 전진하는 직선적 공격 패턴이 핵심입니다. 왓퍼드는 삼 오이지만 수비와 중원 간격 관리가 흔들리며 라인 사이 공간 노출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윙백 복귀가 늦어 측면 뒷공간이 쉽게 열리고 세컨볼 대응 역시 한 박자씩 늦어지는 약점이 뚜렷합니다. 이랑쿤다가 개인 능력으로 변수를 만들지만 팀 빌드업 템포가 불안정해 공격 연결이 매끄럽지 못합니다. 전반적으로 흔들리기 시작하면 연속 실점으로 이어지기 쉬운 구조입니다. 이 경기는 버밍엄 시티가 후루아시의 침투와 그레이의 돌파로 왓퍼드의 라인 간 간격 문제를 반복해서 공략할 가능성이 큽니다. 백승호의 전진 패스가 연결되면 하프스페이스와 측면이 동시에 열리며 버밍엄 시티가 주도권을 가져가기 쉬운 흐름입니다. 반면 왓퍼드는 전환 속도가 느리고 수비 조직이 무너지는 패턴이 고질적으로 나타나 역습 한방 외에는 지속적 위협을 만들기 어렵습니다. 전술적 상성과 흐름을 고려하면 버밍엄 시티가 더 많은 득점 기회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요 바예카노 발렌시아입니다. 라요는 사 사 일을 기반으로 빠른 패스 템포로 라인 사이를 공략하는 팀이며 데 프루토스와 팔라존이 하프스페이스를 반복적으로 점령해 상대 수비를 뒤로 밀어냅니다. 우나이 로페즈는 전진 패스와 전환으로 템포를 끌어올리며 두세 번의 패스만으로 박스 근처까지 접근하는 속도감이 특징입니다. 홈에서는 윙과 풀백 오버래핑이 더해져 측면에서 중앙으로 파고드는 패턴이 자연스럽게 살아납니다. 발렌시아는 사 사 일을 쓰지만 전진 패스 타이밍이 맞지 않아 중원과 포백 간격이 쉽게 벌어지는 문제가 반복됩니다. 다니, 라바는 움직임이 좋지만 패스 흐름이 막히면 지나치게 내려오고 페펠로와 하비게라는 지원 속도 차이로 템포가 끊기곤 합니다. 측면 연계도 한 박자씩 늦어 공격이 깊게 이어지지 못하는 흐름이 뚜렷합니다. 이 경기는 라요의 빠른 템포와 발렌시아의 전진 패스 문제라는 상성이 가장 크게 작용할 전망입니다. 라요는 우나이 로페즈를 중심으로 짧은 패스만으로 일 선과 이 선 사이를 파고들며 팔라존과 데 프루토스의 침투를 자연스럽게 살릴 수 있습니다.
반면 발렌시아는 첫 패스 타이밍이 어긋나는 순간 라인을 다시 정비해야 해 경기 흐름을 이어가기 어렵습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라요의 중원 템포와 하프스페이스 침투가 더 강하게 살아날 가능성이 높아 전체 구조상 라요가 주도권을 쥐기 쉬운 매치업입니다. 이상입니다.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무료로 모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오늘도 의미 있는 배팅 되시길 바라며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당첨되세요.